오늘 마침내 우리 자본시장이 코스피 사천 포인트 돌파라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대한민국 자본시장의 새 역사를 쓴 뜻깊은 날에 이렇게 다 함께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코스피 사천 포인트 돌파로 시가총액도 삼천삼백조 원을 넘어서면서 시총 삼초, 삼천조 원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제 코스피는 오천을 향해 가야 합니다. 코스피 사천은 이를 위한 새로운 출발선입니다. 투자자 중심의 자본시장 정책은 일관되게 계속 추진되고 이를 통해 코리아 프리미엄 시대를 앞당겨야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사천 돌파를 계기로 우리 자본시장이 선진 프리미엄 시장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오늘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의 계속적인 응원과 격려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